할렐루야. 오늘 날씨가 제법 쌀쌀합니다. 건강 주의하시고 성령 충만, 은혜 충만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로 사십팔 절입니다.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. 아멘. 그렇습니다. 아, 오늘 말씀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신 내용입니다. 주님은 제자들에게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 회개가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성경에 기록되었으니 너희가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고 하셨습니다. 이 말씀은 단순히 제자들이 성경에 기록된 것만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그들은 직접 주님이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음을 목격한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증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이 이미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. 우리는 증인들을 통하여 복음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. 이제 이 사실을 온 땅에 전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